네. 컴퓨터가 하다가 중단이 돼버렸어요. 이게 이, 이거를 여기서 가져오는 이 선을 이게 함부로 뽑으면 안 되는데 계속 뽑고 잘못 연결돼 가지고 컴퓨터가 꺼져버렸어요. 이 다음, 이 다음부터 이제 합니다. <laughs> 제가 어디까지 했어요? 십육 절까지 했습니다. 이게 나눠서 연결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유다가 말하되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까? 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이 종들의 죄악이라는 어, 그 우리가 요셉을 그렇게 죽였다. 우리가 요셉을 그렇게 팔았다. 이게 이제 깨달아져 버렸네. 그래가지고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찾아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응. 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좀 자신들의 죄가 드러났어요. 그러니까 이제 유다, 베냐민뿐만 아니라 우리도 노예가 되겠다. 아, 뭐 죄의 노예가, 죄, 죄는, 죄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죄 굴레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그렇게 하겠다, 이렇게 유다가 얘기하는 거예요. 맞아. 죄는 심판이죠. 죄는, 죄는 그러니까 율법이라는 것에 의해서 딱 드러나서 꽉 묶였으니까 이제 죄의 종이 돼야 되는 거예요. 자, 십칠 절 요셉이 이르되 내가 결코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그것을 죄로 여기지 아니하, 아니, 하나님의, 하나님의 장치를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원하심은 그것이 아니라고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음. 내 주의 노예가 되겠다 하되 요셉이 이르되 내가 결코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잔이 그 손에서 발견된 자만 내 종이 되고, 어, 그 손에서 발견된 자만, 베냐민만 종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너희는 평안히 너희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갈 것이니라. 어, 평안히 갈 수 있겠습니까? 근데 이제 평안히 간다. 어, 그 잔, 죄가 드러난 자만 내 종이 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또 유다가 얘기했. 그러니까 이게 유다의 역할, 예수님의 역할이에요. 다 드러났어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집으로 평안히, 형제가 아버지의 집으로 평안히 돌아가게 누가 하고 있어요? 유다가 하는 모습이에요. 우리를 평안히 원래 왔던 에덴 동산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유다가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역할을 또 하고 또 하고 우리 예수님이 그러하다 이 말입니다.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이제는 가까이 갑니다. 내 주여 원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귀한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음, 하나님이다. 뭐 요, 요런, 요런 표현이 거기서는 왕이니까.
여기서 이제 그 역할이 지금 애굽 속에서 이렇게 보여져 있지만 우리는 어디 바로인데 하나님이라고 하십니까? 그게 아니고 내가 그렇게 여긴다. 내가 하나님처럼 여기고 말한다. 유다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이 이전에 내 주께서 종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아버지가 있느냐 아우가 있느냐 하시기에 <clears throat> 우리가 내 주께 아뢰되 우리에게 아버지가 있으니 노인이요. 응. 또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 청년이 있으니 그의 형은 죽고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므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나이다 하였더니, 응. 그 형은 죽고 노년에 얻은 아들인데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 그 <laughs> 아버지가 사랑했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나, 그뿐이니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였나이다. 그의 아버지가 사랑했어요. 주께서 또 종들에게 이르시되 그를 내게로 데리고 내려와서, 음, 아버지가 사랑하신 거. 그러니까 이제 역할로 보자면 어, 뭐지, 요셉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고 베냐민 그 이스라엘 라헬이라는 여자 속에서 난 게, 자, 유대인에게 유대인에게로 예수가 오고 유대 유대 땅에서 이스라엘에서 교회가 만들어졌고 이걸 또 사랑하시죠. 하나님이. 예, 하나님이 사랑해, 아, 사랑하세요. 유일한 그 땅에서 일어난 거. 그러니까 하나님이 편애를 하시고 그 말이 아니고, 어, 요셉이 편애를 했어요. 야곱이 요셉을 편애했습니다. 사람의 관점에서 볼 때는 라헬이, 라헬이 그렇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은, 좋은 그 길을 편애한 것 같아도 그가 복음을 받아들였고 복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러면 구원하려면 온 땅에 이거, 거기서 태어나셔야지. 이스라엘에서 태어났잖아요, 예수님이. 이게 하나님의 장치인 거예요. 결국은 모두를 살리실 것인데, 그러니까 우리 생각으로 편협하게 하나님을 생각하면 안 되고 말씀을 좁은 기준에서 하다 보면 어, 맨날 결국은 야곱이 자식 편애해가지고 이런 재난이 당한 거 아니냐, 이렇게 하면 인간 편에서 해석인 거고, 하나님이 이 일들을 인생이 가지고 있는 생각, 이 인생이 조금 편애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이걸 가지고 구속을 설명해 내리는 거라니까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계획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를 설명하고 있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가 시야를 조금 넓혀가지고 음, 주께서 이십일 절입니다. 또 종들에게 이르시되 그를 내게로 데리고 내려와서 내가 그를 보게 하라 하시기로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이 그 아이는 그 아버지와 떠나지 못할 것이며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생명이 연결돼 있다는 거예요. 주께서 또 음, 주께서 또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며 너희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기로. 음, 이게 완전히 복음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요셉, 요셉의 말씀을 베냐민에게 다섯 배, 음, 교회에게 그걸 주기 위해서 데리고 오라고 했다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그 후에 우리 아버지가 다시 가서 곡물을 조금 사오라 하시기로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가면 내려가리니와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나이다. 응, 맞죠? 응, 맞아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교회를 통해서 가는 거, 가는 거거든요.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르되 너희도 알거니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으니, 응, 이스라 그 라헬이 낳은 아들은 두 아들밖에 없어요. 두 아들을 낳았으니 음, 하나는 내게서 나갔으므로 내가 말하기를 틀림없이 찢겨 죽었다 하고 그렇게 생각했죠. 내가 지금까지 그를 보지 못하거늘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 데려가려 가려 하니 만일 재해가 그 몸에 미치면 나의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하니, 이건 야곱의 생각. 음, 재앙이 미쳤다. 분명히 찢겨 죽었다. 야곱의 생각. 그죠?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그림을 보지 못하고, 그러니까 거기서 어, 야곱도 요셉도 야, 야곱이 요셉도 베냐민도 다 놔버리고, 이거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있었던 일이라 하고 내, 내려놓으면 이제 구원의 길로 가는데 그걸 못하니까 끝까지 기근으로 몰아서 지금 내놓았어요. 그런데 또 요, 저 베냐민 자루 속에서 은잔이 나와버렸어요. 이것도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일하심. 아버지가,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음, 안 됩니다. 너희만 가라. 이렇게 하니까 야곱이 어떻게 나오나 보려고 하는 거죠. 테스트죠. 하나님도 이런 테스트를 우리에게 하십니다.
믿음의 여정을 건너가게 될 때, 그러면 우리 죄를 들춰내시고, 아, 하나님 너무 독재자 아니야? 응, 그렇지 않아요. 응. 우리가 할 수 없어서 너희가 안 돼, 너희 인생은 안 돼서 내가 너희를 대신해서 죽는다. 요 얘기를 거기까지 그 십자가 복음 앞까지 우리를 이끌고 가시는 거예요. 우리는 끝까지 우리가 하겠다고 하니까요. 끝까지 야곱이 지키겠다고 해서 기근이라는, 그러니까 인생이 어찌할 수 없는 상황까지 몰아넣으시기를 허락하시고 또 이와 같은 일들을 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요. 삼십일 절 아버지가 아, 아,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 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clears throat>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이제 상황을 얘기하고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음, 영영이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내가 짐을 지겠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죄여서 어, 그러니까 베냐민을 살리고 내가 죽겠다고 했습니다. 이 말이죠. 베냐민 누구예요? 교회인 우리를 살리고 예수가 죽으신다는 얘기를 여기 그림에 여기다가 속에다가 넣어 놓으신 거라고요. 그 장치. 삼십삼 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대신하여. 응. 우리를 대신하여 <laughs> 죽으신, 우리와 함께 죽으신, 우리, 우리의 죄를 안고 죽으신, 그죠? 자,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종이 되겠다. <clears throat> 그 아이는 그 형제와 함께 올려 보내소서. 아버지께로 가게 하소서. 음. 십자가 담보물로, 담보물이 되신 예수님. 삼십사 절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이까. 두렵건대 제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내가, 내가 대신 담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요한복음 십칠 장에 그분이 마지막 그 중보기도, 우리 인생들을 향해서 그래서 그런 기도를 해요. 내가 내게 주신 자는 한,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겠다. 그런 것처럼 내가 아버지께로 가려면 얘를 데리고 가야 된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래서 대신 죽으시는데 데리고 가기 위해서 우리를, 우리를 다 이천 년 전에 우리와 함께 함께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옛 존재가. 그리고 우리는 새 생명으로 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요, 유다에게 이 생명이 들어왔죠. 유다가 무슨 사건을 겪었죠? 다말. 며느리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는 사건을 겪으면서 어, 유다에게 생명이 바뀌었어요. 유다는 바뀐 생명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어, 역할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는 유다, 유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베냐민인, 교회인 우리가, 죄가 드러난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 그 죄에서 놓임을 받고 풀림을 받는가? 대신해서 죽은 자가 있었으니 예수, 그분이 그리스도 되신 거다. 그래서 복음은 예수를 믿는 것인데 그리스도인 예수를 믿는 것이다. 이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수도 없이 신약의 복음서들 여러 가지의 모습으로 <clears throat> 날 위해서 대신 죽으신, 나의 그 악한 그 시대 속에서 날 건져내신 예수님, 그게 지금 구약에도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음. 이게 창세기와 모세오경과 선지서와 시편의 글들은 다 나를 나, 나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라. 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 그러니까 성경을 해석하는 방법입니다. 또 고린도후서의 삼 장에 어, 바울이 수건을 벗은 수건을 벗어서 예수께로 돌아가면 성경이 풀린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요. 할렐루야죠. 사십사 장은 유다의 맹활약이고 죄를, 죄인인 우리를 어떻게 건져내시는가, 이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기 생명과 바꾸는 것. 응. 아멘 되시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십사 장에서 기가 막히게 베냐민 자루 속에 있는 그 은잔 때문에 저들의 죄, 내 형제들의 죄까지 다 들춰내고 그들이 베냐민만 잡혀가도록 두지도 않았고 함께 가고 이제는 함께 음, 생명 안에서 함께 형제의 사랑, 음, 형제애가 회복되고 이들이 존재적으로 악행을 했던 이런 모든 죄들이 들추어졌는데 그 죄들을 들춰내서 심판하시겠음이 아니고 어, 우리는 그런 죄를 졌고 우리는 선을 악으로 갚는 자들인 것뿐인데 예수께서 예수께서 우리를 살려내십니다. 죄인인 우리를 어떻게 건져내시는가? 어, 그분이 담보가 되시고 그분이 대신해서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하신다. 이 역할로서 사십사 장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귀한 말씀 우리에게 생명으로 아멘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더 깊이 십자가의 복음으로 우리를 이끌어 내 주시옵소서. 그 생명이 우리 안에서 어, 살아서 역사해서 부활 생명으로 사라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죠. 네, 주님께 영광입니다. 오늘은 두 개, 어, 영상이 두 개예요. 하나 그 뭐지? 이 전원이 연결이 안 돼가지고요. 꺼, 꺼졌다가 두 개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니까 일과 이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감사합니다.